아, 가방을 어디다 놔야 되지? <laughs> 잠깐만.
뭐예요, 형? 오늘 운동하러 온 게 아닌데 <laughs> 뭐 이렇게 바리바리 싸들고 왔어.
어? 아, 항상 준비가 돼 있어야지, 운동할 준비가.
어, 오랜만이다.
아, 오랜만이다. 안녕하세요. 에라!
<laughs> 어. 아, 안녕하세요. 오늘 오랜만에 저희가 원래 형이랑 저번에 썰전 첫 번째 때 주제가 뭐였었죠?
주제, 꼴불견.
음, 맞아. 배드민턴 치면서 골볼경 그거 가지고 첫 번째를 했었는데 그러고 나서 한동안 촬영 못했다가 요즘에 또 상황이 상황이다 보니까 운동도 어디에 할 데가 많지 않고 해서 이참에 또 안 그래도 그때 그거 보고서 되게 재밌다고 하신 분들이 많아갖고 성광형 그 잘생긴 친구 왜 안 나오냐.
그치. 응. 진짜? 뭐 잘생겼다는 얘기 들었어. 확실하지. <laughs> 야, 입에 발린 소리는 하지 말라고.
아니야, 막 연락도 오더라고.
확실해?
응, 막 여자분들이.
어. 아, 귀 쫑그리셨으니까. 야, 토끼귀 돼 있어, 지금 거의. 어?
어쨌든 시국이 시국이지만 올해 이천이십 년도에는 또 그게 있죠. 뭔지 아세요?
음, 이공이공? 뭐가 있는데? 뭐가 있지?
아, 너무 연출이잖아.
아, 모르니까.
<laughs> 알고, 알고 왔잖아요, 오늘 주제.
아, 그래? <laughs>
이천이십 년은 이제 올림픽, 사 년에 한 번 열리는 올림픽, 하계 올림픽이 있기 때문에 또 이제 배드민턴을 하계 올림픽에서 하니까 올림픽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어떤 얘기냐면 도대체 올림픽은 어디까지 어떤 조건이 있어야 나갈 수 있는지 그 참가 자격 조건에 대해서 좀 정보를 드리고자 하는데 올림픽, 그래서 Tokyo olympic 언젠지 아세요?
올림픽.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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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날짜?
날짜 정확히 모르는데? 연기될 것 같다라는
뭐 대충 원래 일정은 올림픽은 하계 올림픽은 칠월. 칠월에
며칠인데?
칠월 이십사일부터 팔월 구일까지 한 달도 채 열리지 않는데 어쨌든 칠월 달에 이제 여름에 열리는 건데 하계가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Tokyo olympic이고 십육 년도에 어떤 올림픽이었는지 기억 안 나요?
알지?
뭔가요?
런던인가? 맞지?
어, 어, 타임머신 타고 오셨습니다, 여기.
맞지? 맞지 않냐?
<laughs> 런던이 언제 거야? 십 년 전.
기다려봐, 기다려봐. 잠깐만. 나 알아, 알아.
런던 막 백합 나오고.
호주. 시...
호주 시드니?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아, 나 이거 무조건 보는데. 잠깐만. 십육 년. 기다려봐. 그래서 지금 생각 중이야.
어,
브라질에서 열린 리우 올림픽이었어요.
아, 맞네. <laughs> 맞네, 리우였네.
그때 이후로 많은 이제 배드민턴의 전 세계적인 스타들이 마- 꽤 많이 은퇴를 했어요. 어, 이제 구체적인 조건을 하나씩 보자면은 첫 번째는 각 국가에 이제 배드민턴 협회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응,
그 협회에 등록돼 있는 국가대표 자격으로만 나와야지 올림픽을 출전할 수 있어요.
그치.
오, 그건 아, 상식적인가?
당연한 거지. 야, 야, 당연한 거지.
개인 자격으로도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올림픽?
아니, 그거는, 그건 전 세계 축제이긴 하지만은, 올림픽이라는 것 자체가 국가의 명예를 걸고, 어, 그렇게 하기 위해서 나오는 건데, 당연한 거지.
전 세계 축제인데. <laughs> 어, 그게 이제 첫 번째 조건이고, 한 종목당 두 개 팀이, 복식 같은 경우는 두 개 팀, 아니면은 단식 같은 경우엔 두 명의 선수가 되겠죠?
음, 음. 아, 선수 제한이 있다.
그런데 팀이 나가려면 나가려면 팔 위 안에 십육 위 안에 들어야 되는 거고, 그게 조건이에요.
국가에서 두 명, 두 팀, 아, 아, 단식이든 복식이든 두 팀씩 따로따로 보는 거네.
각 나라에서 그런 식으로 두 팀이 나갈 수 있지 않고, 만약에 한 팀이나 한 명의 선수가 나갈 경우에는 팔 위 안에 들지 않아도 돼요.
음. 한 팀만 나가면은?
네, 그렇게 나가는 선수는 그냥 그 자국에서 자국 선수들 중에 세계 랭킹이 제일 높은 선수는 나갈 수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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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했어, 이해했어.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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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들어와.
그러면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자, 그럼 이해를 제대로 한 건지 한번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제가 문제를 내볼게요. 우리나라에 이제 남복하면 서승재, 최솔규 선수가 있잖아요. 있죠?
김사랑 고석현을 좋아해가지고. 아, 있네요, 있네요.
아, <laughs> 있죠, 있죠, 있죠.
랭킹 있네. 네.
자, 거기에 지금 그 기록대로라면 그 서, 서승재, 최솔규 우리나라 남복 두 선수는 올림픽을 출전할 수 있나요, 없나요?
네. 어, 있죠?
왜죠? 몇이죠?
지금 현재 구 위라고 체크가 돼 있는데, 예, 시-
구 위면 설명까지 완벽히 해주시죠. 왜 되는지.
남복은 십육 위까지라고, 아, 예, 복식, <laughs> 복식이,
이게 무슨 얘기죠, 갑자기?
아, 복식이 팔 위 했나?
<laughs> 그렇죠.
아, 복식이 팔 위 했지.
네, 구 위인데 왜 가능한 거예요?
아, 국가에 대표되는 자격으로 이렇게 랭커에 등록이 돼 있는 게 최상단이 최솔규, 뭐야, 서, 누구야?
<laughs> 그 정도라고?
아, 잘 몰라, 이름을. 서승재?
아, 서승재 선수가 내 유튜브에 댓글도 달아준 선수인데.
서승재. 아, 진짜. 아, 죄송합니다. 어, 아무튼 서승재 선수까지 해가지고 구 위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제일 top 랭커다 보니까.
그쵸? 그 알고 계신 팔 위 안에는 못 들지만 우리나라는 아시다시피 팔 위 안에 다른 선수들이 없죠?
음, 음, 없어요.
밖에 있기 때문에 아까 얘기한 그 세 번째 조건을 토대로 우리나라 자국 선수들 중에서 가장 높은 한 팀만 출전할 수 있는 조건으로 나갈 수가 있는 상황인 거예요.
마음 아프다. 음, 음, 음. 음, 음, 음.
다른 남자 복식은 대신에 이제 못 나가게 되겠죠. 두 번째 질문.
네.
인도네시아에 세계 랭킹 오 위로 돼 있는 알피안 선수 팀이 있는데 그 팀은 올림픽을 나갈 수 있나요, 없나요?
네. 네. 덧셈 뺄셈 하는 것도 아니고 인도네시아가 보니까 지금 랭킹 일, 이, 오 위가 다 인도네시아 선수로 돼 있는 거라서 아무래도 두 팀까지가 max 출전 자격이기 때문에 일, 이 위 팀이 나갈 수 있는 거고 오 위 팀은 못 나가는 거죠.
오, 계속 내일까지 안, 잊- 안 잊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 깔끔했다. 어, 요거 괜찮았다.
자, 마지막 십사 위의 덴마크 선수들 나갈 수 있나요, 없나요?
<laughs> 네. 덴마크도 덴마크는 우리나라랑 마찬가지로 최고 제일 높은 랭킹이 십사 위다 보니까 덴마크도 나갈 수 있는 거죠. 덴마크 선수들이 키 크네.
이 정도? 그쵸? 덴마크 뭐 웬만하면 다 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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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러면 이제 그래서 이 세계 랭킹을 그러면 언제까지 적용하느냐? 올림픽 칠월 십칠월 얼마야? 이십사 일 날 시작한다 그랬는데 그럼 그때까지 계속 이거를 주구장창 해야 되냐? 포인트를 따야 되냐?
음.
그것도 기간이 있어요. 올림픽 출전을 위한 레이스 기간이 있습니다.
아, 오, 얼만데?
언젠지는 뭐 이거는 뭐 당연히 모를 거고, 도쿄 레이스, 올림픽 레이스가 작년 오월 달부터 시작을 했어요.
모르니까. <laughs> 모르니까. 아, 그때부터 득점을 인정해주는,
네, 그때부터 딴 포인트만 올림픽 출전권으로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아,
작년 오월부터 올해 이천이십 년 사월까지예요. 딱 일 년.
아, 딱 일 년.
사월 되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사월까지. 그러니까 지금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았잖아요. 한 달도 뭐 안 남았으니까 한참 지금 선수들이 열을 올릴 때예요.
아, 뜨겁겠네. 아,
근데 그러면 그렇게 따지면 랭킹이 많이 낮은 선수도 대회가 진짜 주마다 열리고 있는 건 알고 계시죠?
몰랐죠.
그래요? <laughs> 아니, 비더블유에프 같은 거 보시면 진짜 매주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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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대회가 굉장히 우리가 모르는 대회도 엄청 많은데, 그럼 등급이 낮은 대회라도 나가서 계속 꾸준히 어떻게든 낮은 대회는 이제 상위 랭크가 안 나오니까 그런 데서 꾸준히 모으고 모으고 해서 나갈 수 있, 있지 않겠냐, 그런 방법도 있잖아요.
아, 아, 아. 음, 그쵸.
근데 그게 이제 안 되는 또 조건이 있어요.
등급이 있다?
등급도 있는데 대회 일 년 지금 이 도쿄 올림픽 기간, 이 레이스 기간 동안 자기가 대회를 스무 개 나가든 서른 개 나가든 포인트를 제일 많이 딴 열 개 대회의 포인트만 인정을 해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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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열 개 대회에 합산만 포인트를 해요.
아, 열 개 대회만?
포인트를 합산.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또 그러면 세계 랭킹 기준이 아니고 요 레이스 기간 동안에 하는 포인트 기준으로 나가는 거냐 물어보시는데, 말 그대로 올림픽은 올림픽 레이스 기간이 괜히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세계 랭킹이랑 좀 변동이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사실 보면은 근데 거의 비슷해요.
나, 어, 어. 그러니까, 포인트 기준이니까. 아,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근데 어쨌든 정확한 명확한 출전의 기준은 이 올림픽 레이스 기간 일 년 동안 한 포인트로만 따지는. 그래서 올림픽을 출전하고 싶은 선수들은 사월달 이제 한 달도 안 남았는데 매번 이런 국제 대회를 나가서 지금 포인트를 쌓느냐고 엄청 노력을 하고 있죠.
음, 음, 그럴 수밖에 없겠네, 진짜.
비더블유에프에서 늘 매주 거의 대회가 열리는 거 아시겠지만 그 대회도 등급이 또 있다는 걸 알고 계세요?
음, 음. 그건 들어본 거 같기는 해.
음, 있어요.
등, 음,
제가 예전에 한 이 년 전 영상에다가 그걸 간단하게 설명드린 영상이 있는데 그 부분은 나중에 궁금하시면 제가 따로 그거에 대해서 영상을 따로 만들어 드릴 거고, 오늘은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지금 보시면 에이치에스비씨 해서 월드 투어 이런 식으로 해서 슈퍼 뭐 오백, 슈퍼 천 이런 식으로 숫자가 매겨져 있을 거예요.
음, 음.
매 대회에.
아, 아,
최근에 스페인 바르셀로나 오픈 슈퍼 몇 이런 식으로 매겨져 있어요.
음, 음, 음.
숫자가. 그 숫자가 백부터 백,
아, 그게 등급인 거구나.
이백, 삼백, 오백, 칠백오십, 천까지 등급이 있습니다. 그게 숫자가 당연히 높은 거일수록 포인트가 상금도 많고, 그래서 거기에 이제 열을 올리는 거죠.
아, 아. 그러니까 여기서도 보면은 Ansaeyeong 선수의 그런 같은 일 위임에도 불구하고 득점이 틀리더라. 어떤 거는 만천이 주어진 것도 있고, 어, 맞아, 맞아.
그쵸. 같은 우승이어도 포인트가 다릅니다.
아예 틀리더라고.
그만큼 높은 등급은 대신에 당연히 상위 랭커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엄청 빡센 거죠.
음,
말 그대로. 최근에 이제 가장 선수들이 열을 올리고 핫 이슈였던 게 슈퍼 천 등급짜리가 최근에 있었어요. 그게 바로 전영 오픈이라고 해서, 전영 오픈은 다른 스포츠에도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전영 오픈 들어본 것 같아.
전영 오픈 뜻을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생각보다.
어어어어, 아니, 있어. 뭔데?
예를 들어서 저희 한국에서 열리는 거는 뭐라 그래요? 무슨 오픈이에요?
오픈?
코리아 오픈.
응.
일본에서 열리면
재팬 오픈?
<laughs> 그거잖아요.
전영. 영국이야?
영국에서 열리면 잉글랜드 오픈인데, 전영은 이제 영국이, 이거는 설명충인데, 영국이 이거는 그냥 영국은 아, 아시다시피, 아, 모르시려나?
아, 어. 해봐, 해봐, 간단하게. 심플하게. 짧게.
<laughs> 영국은 네 개의 섬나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어.
영국에서 열린 잉글랜드 오픈인데, 그게 등급이 이번에 굉장히 높, 제일 높은 등급으로 매겨져서, 게다가 기간도 하필 딱 올림픽 이 레이스 기간 한 달 정도 남은 때여서 모든 선수들이 거기에 이제 열을 올렸죠.
음, 아, 질문. 어려운 질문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확실하지?
상관없습니다. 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예.
이런 포인트를 주는 거를 어디서 주관을 해주는 거야?
아, 베스트 질문. 이거는 뭐 저희 대본에 없, 대본 뭐 있지도 않지만 저희는 그 굿질문.
음.
이거는 제가 그 아까 말씀드린 선수들의 등급 나눠진 그 부분에서 그 컨텐츠에서 새로 <laughs> 알려드리도록.
<laughs>
아니, 알긴 아는데 자세한 거 아니면 또 알려드릴 거야.
준비 안 됐네. 어, 어려워.
아니, 대충 내용은 뭐냐면 당연히 퀄리티예요.
어,
퀄리티인데 그걸 어떻게 따지냐면 비더블유에프 거기서 일단은 상금, 상금 우승 상금이 얼마나 높으냐, 그거랑 결국에는 그거 돈, 돈도 돈이고, 그럼 당연히 우승 상금이 많이 걸린 데에는 어, 누가 투자를 많이 하냐, 경기장이나 경기 환경이나 관중수, 그것도 고려합니다.
응. 아, 아, 아. 돈이네. 음. 아,
그러면 이제 어쨌든 사월 달에 레이스가 내가 끝난다 그랬잖아요. 이제 후보가 올림픽 출전 선수들이 다 가려지는데, 근데 올림픽은 칠월이란 말이에요.
음, 어.
그러면 이런 세계적인 전국 국제 대회는 사월 이후도 계속 계속 쉬지 않고 열리는데, 그럼 선수들이 이제 오월, 유월 달은 이제 슬슬 하면서 어차피 출전할 선수들은 가려졌으니까 대회도 잘 안 나오고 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이런 또 궁금하시지 않나요? <laughs> 그러니까 사월 달 되면은 선수들은 끝이다?
뭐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좀 쉬는 거, 약간은 좀 쉬어줘야 되지 않나? 컨디션 조절도 해야 되고.
어, 그럴 수 있, 그럴 수 있다. 자, 그렇지가 않아요.
아, 상금 때문에?
<laughs> 아니죠. 돈이 중요한 게 아니죠. 올림픽 선수, 선수들은 올림픽을 무조건 최대 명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올림픽에 온갖 집중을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왜 그 이유도 그걸 못하냐면, 사월 이후 그 시드권, 시드권 뭔지 아시죠?
그렇지. 어, 음,
뭐, 뭔지 아세요?
알 것 같아.
아, <laughs> 정확하게 뭐야, 시드.
아, 알아, 알아, 알아.
시드도 뭐, 스포츠를 좋아하는 사람이 시드를 모를 수가 있나?
알아. 배정받는 위치.
와, 그렇죠. 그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렇지.
갑자기 뭐 예선전부터 세계 랭킹 일, 이 어려운 팀 만나고 이러면은 의미가 없잖아요. 쉬운 팀 만나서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 그런 어떤 시드 배정권을 받는 게, 그 시드 조건이, 마, 시드 조건은 마지막 칠월 이십사일이니까 마지막 날까지 해서 세계 랭킹 기준,
아, 랭킹별로 이렇게 찢어놓는 거구나.
세계 랭킹 기준을 마지막 칠월 달까지 다 계산을 해서 세계 랭킹 기준으로 상위, 복식은 상위 네 개 조, 상위 네 개 조에게 시드권이 주어지고, 단식의 경우는 상위 열여섯 명에게 시드권이 주어집니다.
음, 아, 아,
그래서 그 시드권에 따라서 올림픽의 메달이 진짜 예선을 쉽게 가냐 안 가냐도 중요하기 때문에 선수들은 올림픽이 열리기 전인 칠월 달까지
그러네, 그러네, 진짜. 그러면 한편으로는 복식 같은 경우는 내 팀 이후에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볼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면 오, 육, 칠, 팔은 컨디션 조절하면 되는 거네?
컨디션 조절하면 되는데, 사실 그렇게 따지면은 남자 복식 같은 경우 결국에는 세계 랭킹 거의 팔 위 안에 선수들은 올림픽을 다 나간다고 보고, 팔 위 아니면 대회 한두 개 차이로 사 위 안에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점수이기 때문에 아무리 팔 위라고 해도 점 포인트 차이가 크게 나지 않는 이상은 거기까지는 노력을 해보, 해보죠.
아, 고만고만하다. 아, 아, 보고 그 점수를 보고 그 상황에 맞게끔 준비를 하는 거겠구나.
예선전 가서 바로 세계 랭킹 일 위랑 붙는 거보다 어떻게라도 그래도 운 좋게 해서 거기 대회에서 한번 해서 포인트가 좀 앞서서 시드권을 받으면 훨씬 수월하니까 열심히 하게 되는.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아, 그런 경우도. 아, 와, 치열하구나.
그래서 이제 올림픽 조건에 대해서 이렇게 오늘 알아봤는데
신세계네. 그렇지.
저희가 다음 시간 컨텐츠로 준비한 거는 각 종목별 이제 이 사람은 기억을 해둬야 된다. 우승 후보.
아, 우승 후보.
좀 기억을 해뒀다가 올림픽을 보면 아, 저 선수구나 이렇게 알 수 있게끔 그런 정보를 드리기 위한 다음은 종목별로 저희가 한번 지금 현재 세계 랭킹을 이제 가지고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엘스 형주님이 바라보는
벌, 벌써?
남복 우승팀은? 벌써.